핀터레스트에서 검색하세요. 하늘의 구름을 자세히 봐주세요. 구름에도 어두운 부분과 밝은 부분이 명확하게 나눠져 있죠. 바다도 유심히 봐주세요. 물결이 치는 부분은 어두운 걸 확인할 수 있어요. 바다 끝부분에는 거품이 있죠. 거품 사이사이에 모래가 보이고 끝부분에는 그림자가 확실하게 들어간 게 보이시죠? 가까운 화방 또는 인터넷에서 구매 가능합니다. 저렴하고 질 좋은 토리두두 캔버스입니다. 자세한 사항은 설명글을 참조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아트쌤의 A를 딴 아트쌤 보조입니다. 그림 그리는 동안 지루하지 않게 제가 친절히 설명해드릴게요. 지금부터 그림을 그려보겠습니다. 화홍 팔백사십팔 팔 호 붓으로 시작합니다. 붓과 손은 직각이 되도록 잡고 붓의 면적이 넓은 부분을 이용하여 그라데이션 해줍니다. 화이트를 섞어 하늘에 밑색을 깔아줍니다. 화홍 팔백육 호 붓은 사십오 도 각도로 잡아주세요. 힘을 빼고 몽글몽글하게 구름을 그려줍니다. 경계면을 깔끔하게 하기 위해 마스킹 테이프를 붙여줍니다. 바다는 밑으로 갈수록 밝게 밑색을 깔아주세요. 모래사장은 옐로우 오커 색을 이용하여 그려주세요. 밑색만 깔았는데 벌써 시원해 보이네요. 여러분, 모히또 가서 몰디브 한잔 하실래요?
바다의 물결을 표현해줍니다. 블랙을 사용하여 경계면 부분을 어둡게 그려주세요. 잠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않으셨죠? 망쳐도 괜찮아요. 나중에 덮으면 되니까요. 화이트를 사용해서 윤슬도 표현해주세요. 여기서 붙잡는 모습을 자세히 봐주세요. 거품의 대략적인 모습을 그려줍니다. 어때요? 참 쉽죠? 화이트를 사용하여 본격적으로 거품을 표현해줍니다. 거품은 가까운 곳에는 화이트를 많이 채워주고 뒤로 갈수록 듬성듬성 그려서 모래 부분이 보일 수 있도록 해줍니다. 날씨가 더워지니 바다 그림을 보고 있는 것만으로도 시원해지는 것 같네요.
이제 다 왔어요. 조금만 힘내세요. 거품의 덩어리를 섬세하게 만들어줍니다. 지금 졸고 계신 건 아니죠? 일어나세요, 어서. 모래사장도 진한 색으로 톡톡 찍어주세요. 저 바다의 빛처럼 아름다운 당신의 눈동자에 건배. 마지막으로 화이트를 이용해서 바다를 조금 더 섬세하게 만져줍니다.